안녕하세요. 알아보자 일본의 알본TV입니다. 일본어 상용한자 38번째 시간 시작하겠습니다. 자, 화목할 목자입니다. 무쯔마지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맺다에서 나온 말입니다. 맺다에서 맺어, 무쯔. 꿈 몽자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유메라고 하는데요. 이거는 눕다에서 온 말이라고 합니다. 꿈을 꾸려면 일단 누워서 자야 되니까요. 그래서 눔, 니은이 빠져서 이응으로 바뀌죠. 윰까지 갔다가 유메로 바뀐 경우입니다. 무덤 묘자입니다. 아까라고 하는데요. 무덤은 일단 파야 되죠. 파고 파가 피읍이 시응으로 바뀌는 거 역시 하가. 모 묘자입니다. 첫 번째는 나에라고 있는데요. 암기하면 이제 싹이 나에. 두 번째는 나와시로 하면 이제 모짜리를 얘기합니다. 이때 이제 나와라고 발음이 되는데요. 역시 암기하면 싹이 나와 새로. 밭이랑 묘입니다. 운해라고 하는데요. 그러니까 논과 밭 사이 이렇게 이제 이런 둑이 있겠죠. 자, 그래서 오르고 내리다, 원해, 운해. 새라고도 발음을 하는데요. 이거는 이세 할 때 쓰입니다. 하나의 묘를 얘기하는데요. 암기는 농사일은 세. 그릴 묘자입니다. 첫 번째는 애가구라고 하는데요. 앞에 있는 애다는, 애는 애다, 뭐 살을 애다, 뭐 이런 뜻이죠. 그리고 뒤에 있는 가구는 긁다에서 가구까지 온 두 가지 합성어입니다. 그래서 앞에 걸 이제 떼어내고 그냥 카쿠라고도 하죠. 고양이 묘입니다. 내꼬라고 하고요. 암기는 고양이가 내 코를 할켰다. 그래서 저는 고양이가 무섭습니다. 내꼬 짖다 하면은 뜨거운 것을 못 먹는 사람을 얘기합니다. 없을무, 나이. 자, 없다에서 온 말인데요. 어여, 이응에다가 니은. 이게 두 개가 서로 왔다 갔다 하죠. 어떤 때는 없어졌다가 니은이, 어떤 때는 생겼다가 합니다. 너까지 갔다가 나이로 바뀐 경우입니다. 힘쓸무, 추토메르, 소임을 맡다 역할을 하다 뜻인데요. 자, 애쓰다에서 수도, 주토로 바뀐 경우입니다. 다른 예를 들면 추토마르 하면은 맡은 바 임무를 할 수 있다.
무성할 무자입니다. 시게루라고 하는데요. 무성하다. 원래 꽉 차다. 그래서 차거라 치읓이 시옷으로 바뀌는 현상이죠. 사게루, 시게루. 복잡하니까 바로 암기하겠습니다. 잡초가 씨게 있다, 꽤 많다 있다 이런 뜻이죠. 춤출무, 마우라고 합니다. 춤추다라는 뜻인데요. 이건 빙빙 돌듯이 이렇게 말려가는 걸 얘기하죠. 그래서 마라, 마, 마우 여기까지 온 경우입니다. 자, 마이라고 하면 이제 춤을 얘기하고요. 안개 무자입니다. 키리라고 하는데 암기하기 쉽습니다. 뭐 안개가 끼다 해서 끼리가 된 것입니다. 먹 묵자입니다. 스미 하면은 먹물이죠. 그래서 원래는 숯처럼 타다, 까맣게 타서 탐, 그 다음에 디귿이 시옷으로 바뀌어서 숨, 수미. 예를 들면 쿠쭈즈미 하면은 구두약을 얘기합니다. 잠잠할 무, 다마루라고 하는데요. 외우기 쉽습니다. 다물다에서 다마라로 온 경우입니다. 그럴 문, 후미라고 하면 문서나 책을 얘기하는데요. 이건 배움에서 온 말이라고 합니다. 그것이 뱀이로 갔다가 비읍이 다시 시옷으로 바뀌죠. 후미까지 온 경우입니다. 코이부미 하면은 연애 편지고요. 일본 속담 馬の耳に念仏 하면 말 귀에 염불. 일본은 말이 우리는 소죠. 쇠귀에 경읽기. 수고 많으셨습니다.